뭐 꺼내지 못했으니까 더럽봉이 안 되는데 뭘. 갔다 오면 인생 장어 만날 뻔한 거지.
<laughs>
한 일 미터, 이 미터 사이일 거야.
형님, 그 장어가 사이즈가 형 한 몇 킬로 정도 됐던 것 같아요.
응. 못 돼도 삼 킬로미터 이쪽 저쪽?
예. 삼 킬로그램 이쪽 저쪽?
응.
예.
근데 그날 그걸 그놈이 만난 거고, 갔다 오면 인생 장어 만날 뻔한 거지.
<laughs> 잡았어야 되는데, 그죠?
뭐 꺼내지 못했으니까 더럽봉이 안 되는데 뭘. 그 하고 또 걔가 명이 다 안 된 거지.
더 살놈이지.
그렇지, 저 살 놈이지.
형님 감사합니다.
오케이.
예.
진짜 저도 진짜 그걸 궁금했거든요, 형님. 아니, 자고 일어나서 딱 보면 축 늘어져 있어. 그럼 이게 도대체 어떤 입질이었을까?
그러니까 입질하고.
이게 진짜 너무 궁금한데.
어, 내 나도 자동방에 좀 대가라.
<laughs> 어, 이, 이, 어우, 입 들었다, 입 들었어.
저거 괜찮다. 세 번째 거. 그건, 그건 장어야.
삼 번 때.
세 번째 거. 그건 장어요.
어?
어.
삼 번 입 들었어.
그거.
아, 형. 이쪽에서
세 번째.
어, 우측, 우측 삼 번.
썩으면 형, 잠깐만.
뒤에. 아, 네 뒤에. 계단.
어?
어, 쑥 당겼는데, 처음에?
어, 지금도 해.
이건 했어.
어, 지금 살랑살랑 거리는 거.
어, 지금도 하잖아.
어,
살랑살랑 하잖아.
자, 볼까?
어이, 어이. 그거 장어요. 백 퍼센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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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 좋은데, 저거? 야, 장어가 저렇게 하나, 형은?
오, 형, 오, 엄청 세.
장어라니까.
오, 형, 형, 멘트, 어? 멘트 이겨주세요. 멘트는 이분이 이미 잡아갔어요. 형, 이건 일까요? 네. 지금 뭐가 있어요? 네, 뭐가 있어요?
뭔가 있어, 뭔가 있어.
네. 오, 형 뭐가?
이게?
어, 힘써 이거. 근데 빵 아니야.
왠지 아니면 장어야.
아니야. 이거는 빵 아니야. 어, 형. 이거 장어야.
장어요? 확실해요?
예.
<laughs>
형님, 장어낚시 삼십 년 경력에 이거 모르면 안 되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다. <laughs> 오케이.
이거 장어 맞아요.
한번 보자. 진짜 장어.
예.
미치겠다, 아주.
얘 뭐야?
장어다!
오, 오, 장어네.
형?
<laughs> 어우, 어우, 야, 어우.
어. 형. 사이즈.
<laughs> 야, 어우.
장어라고 했잖아, 제가.
그럼 좋네.
어.
그래도 좋아.
잠깐만.
어?
잠깐만. 이거 제가, 제가 봤을 때는 한 칠백?
칠백.
칠백.
칠백, 칠백.
자, 자, 자.
요. 오빠 통 가져올게요.
좋아, 좋아. 네, 첫 장어 잡았습니다.
아, 진짜 이러면 안 되는데? 꽝 쳤어야 되는데? <laughs>
금년 첫 장어를 잡았습니다. 저번에 제가 설명드린 포인트, 대청호 상류편 장어가 가장 빨리 나올 만한 자리, 장어를 갖고 사이즈는 좋습니다. 보세요. 좋습니다. 바늘도 완전히 삼켰고. 네. 댐낚시가 지금부터 시작이 된 것 같은데 이 일대가 지금 수심 오 미터, 여기는 댐이라기보다는 강하고 비슷한 분위기입니다. 금년 첫 포문을 열었고 대청댐 장어낚시도 곧 활성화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장어들이 나와주고 올해 풍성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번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